안녕하세요, 서기영입니다. 제 얼굴이 아주 개판이죠? <laughs> 지금 와이프랑 딸내미 핍박 속에서 한 2주 정도 이렇게 방치한 결과입니다. 언제 이렇게 밀릴지 모릅니다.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주위에 있는 분들이 어떻게 그 숲 해설가를 하게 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한 3분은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그죠? 제가 그 2018년 2월 달에 직장을 그만뒀어요. 스스로 그만뒀어요. 물론 와이프하고 상의도 안 하고 그만뒀죠. 결단력도 사실 제가 없는 편인데 퇴직하는 건 어떻게 결단을 그렇게 과감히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 18년 2월에 그만두고 바로 그 홍천에 가면은 그 체류형 귀농귀촌센터라고 있어요. 거주를 하면서 농사나 뭐 시골에 살 수 있는 방법을 교육도 하고 가르쳐주고 도움을 주는 그런 기관이에요. 그래서 제가 11월까지 거주를 하면서 이렇게 지내다가, 근데 홍천하고 인연이 됐지를 않아 가지고 괴산으로 오게 됐어요. 괴산 땅도 그때 그 홍천에서 땅 계약을 하다가 그게 마지막에 틀어지는 그 때문에 아마 반작용으로 아마 괴산 땅이 조합이고 이래갖고 인연이 된 것 같아요. 그 괴산 땅은 670평인데 그 하천부지 한 200평 포함해 가지고 한 800평 가까이 돼요. 꽤 넓어요. 그래서 첫 해에 제가 그 고추 농사를 그래서 했거든요. 거기 그 농막이, 거주할 수 있는 농막이 있어 가지고 아주 거주를 하면서 노지에다가 고추 1000포기를 했는데 아주 750근이나 땄어요. 고춧가루로. 이렇게 굉장히 잘한 거래요. 이 선무당이 완전히 그 사람 잡았죠. 그런데 그 겨울 동안에 끝나고 이렇게 작년 겨울이죠. 작년 겨울에 그 집에서 놀잖아요. 겨울이니까. 그 인터넷 서핑을 하다 보니까 숲 해설가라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. 마침 그때까지 제가 이 고추 농사를 잘했으니까, 보통 사람들은 잘하면 그 다음에 더 많이 이렇게 늘려서 야, 이거 나한테 맞나 보다 하고 이렇게 더 늘리는데, 저는 아주 성질이 지랄 맞아서 또 이게 그렇게는 안 하고 힘든 것만 생각하고, 야, 고추 농사 이 돈은 될지 몰라도 너무 힘들다, 하지 말아야 되겠다. 그래서 쉬운 걸 찾고 있었어요. 근데 숲 해설가라는 게 나오길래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남한테 그냥 입으로 따다다다다 이렇게 떠들면 될 것 같아서, 또 제가 그 나무랑 이런 풀이랑 꽃이랑 이런 걸 좋아해요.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교육 신청을 했죠.
근데 이게 한 4개월 정도 배워야 돼요. 배우는 과정에서 뭐 후회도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7월 달에 마쳤는데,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이 시끄럽잖아요. 금년 7월에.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 경제가 어려우니까 나라에서 그 일자리 창출한다고 숲 해설가를 많이 뽑았어요. 그건 저는 덕을 본 거죠. 자격증 따자마자 저는 이 대야산 자연휴양림의 숲 해설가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가지고 4개월간 근무를 했어요. 11월 달까지. 이렇게 저는 7월 달에 자격증을 따서 지금 12월이니까 한 6개월도 안 됐잖아요. 그죠? 초짜예요. 제가 뭐 숲 해설가를 성공한 케이스 같으면은 저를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되는데, 저는 그게 아니니까, 야, 저런 케이스도 있다. 사례로 생각하시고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제 얘기를 들으시면 됩니다. 저는 이 숲 해설가를 이렇게 권하거나 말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근데 이제 단지 딱 한 가지 제가 이렇게 숲 해설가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는데, 나는 나무에 대해서 잘 몰라, 숲에 대해서 잘 몰라, 꽃 잘 몰라. 근데 어떻게 해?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. 지금부터 관심을 갖고 지금부터 공부를 하면 충분히 가능한 그 숲 해설가거든요. 이게 뭐 무작정 무한대에서 이렇게 불판해서 누구의 그 질문을 받는 것이 아니고, 자기 구역 내에서 어떤 테두리 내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, 공부를 해서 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. 이렇게 뭐 혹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지식이 없어서 두려움에 못하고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하고자 하기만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. 근데 대신에 그건 아셔야 돼요. 그 일자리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. 또 돈을 제가 4개월 하고 700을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돈은 많이 못 벌어요. 근데 이제 또 이거 퇴직하고 이 교육을 받으면 100만 원이 넘게 들거든요, 비용이. 근데 저는 다행히 운이 좋아서 이제 700을 받았으니까 그 돈은 뺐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퇴직을 하고 없는 상태에서는 이 돈도 이렇게 큰 그 부담으로 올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이 학생들한테 공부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힘든 거라 그러잖아요. 근데 이 배우는 거는 공부하고 틀리거든요. 공부는 그 의무고, 그 배우는 거는 나의 권리거든요. 근데 배우는데 재미가 쏠쏠해요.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배우는 게 참 재밌고 좋더라고요. 노후에 꼭 무슨 일을 해갖고 해야 된다 하는 이런 강박관념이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노후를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항상 얘기를 하는데 배워보라 그럽니다. 자기가 전혀 접해보지 않은 생판, 모르니까 배우는 거 아닙니까? 배우는 재미가 쏠쏠한 게 많아요. 그 과정에 자기와 적성이 맞는 것도 있고, 제가 계속 숲 해설가를 할지 또 내년에 딴 걸 하고 있을지는 몰라요. 그렇지만 제가 이 숲 해설가를 즐겁게 지금 하고 있는데, 이걸 하게 된 계기도 딱 처음부터 이걸 정한 건 아니에요. 흘러가다 보니까 하는 거고, 배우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이렇게 숲 해설가는 돈 벌고 뭐 이런 데는 만족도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지만은 이 삶에 대해서, 제2의 삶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도가 정서적으로 굉장히 높은 그런 직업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잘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간이 많이 됐어요. 헛소리가 길어졌습니다. 고맙습니다.